여러분, 오늘은 조선의 운명을 바꾼 한 장면, 광해군의 세자 책봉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천오백칠십오 년 선조의 아들로 태어난 광해군은 후궁 공빈 김씨의 차남이었습니다. 위로는 임해군이 있었지요. 하지만 어린 나이에 어머니를 잃고 또 아버지 선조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하며 자라났습니다. 그러던 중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광해군은 어린 나이에도 분조를 이끌며 백성과 함께 고난을 겪었습니다. 이런 경험은 후일왕이 되는 데 중요한 바탕이 되었지요. 그런데 문제는 선조에게 적자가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정비 의인왕후는 끝내 아들을 낳지 못했고 결국 서자들 가운데서 세자를 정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일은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선조는 특히 총애하는 인빈 김씨의 아들 신성군을 마음에 두고 있었지요. 그러나 장자 임해군은 포악하여 인망이 없었고 다른 왕자들 역시 자질이 부족했습니다. 그나마 성품과 능력면에서 뛰어난 이는 광해군이었지만 선조는 그가 후궁의 소생이라는 이유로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결국 대신들이 나섰습니다. 영의정 이산해, 좌의정 정철, 우의정 류성룡 등은 더 이상 후계 문제를 미룰 수 없다며 광해군을 세자로 세울 것을 주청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권력 다툼이 벌어졌습니다. 동인의 영수 이산해는 선조가 신성군을 생각하고 있다는 점을 알고 계략을 꾸몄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광해군 책봉에 찬성하면서도 인빈 김씨의 오라비에게 서인들이 신성군을 해치려 한다는 소문을 흘렸습니다. 이 사실이 선조에게 전해지자 왕의 마음은 더욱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정철이 경연에서 선조에게 광해군을 세자로 삼을 것을 정식으로 건의합니다. 그러나 선조는 크게 노하여 정철을 파직하고 유배를 보내버렸습니다. 이 일로 서인은 몰락하고 동인이 정국을 장악하게 되었지요. 하지만 동인 내부에서도 의견이 갈렸습니다. 온건한 남인과 강경한 북인으로 갈라진 것이 바로 이때였습니다. 특히 북인은 기축옥사 때 당했던 서인의 탄압에 대한 복수심으로 더욱 강경한 태도를 보였지요. 결국 광해군의 세자 책봉 문제는 한동안 금기처럼 입에 올릴 수 없는 주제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임진왜란이 터지면서 광해군의 위상은 달라지게 됩니다.